대한민국이 새롭게 달라집니다. 지방이 청년을 끌어당기고 편중이 공정한 균형을 찾고 모든 국민이 행복한 지방시대가 열립니다.
우리 경상북도가 미래 전략으로 준비하고 있는 KUCT 프로젝트를 청송에서 실현하기 위해서 이번에 국제 서밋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KUCT 프로젝트라는 것은 대학과 기업, 지역이 협력해가지고 지역 산업을 혁신하고 지역의 일자리를 만들어서 청년들이 머무르게 하겠다는 새로운 모델이 되겠습니다. 현재 청송은 고령층이 많습니다. 위기에 빠져 있는데요. 그 위기가 최고의 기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가톨릭대 AI 역노화 연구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 연구원을 중심으로 해서 청송사과와 같은 지역의 농산물 또 자연환경을 첨단 과학기술과 연결해서 청송을 역노화 산업의 테스트 베드로 만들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역설적으로 가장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지역에서 가장 젊어지는 기술이 나오도록 저희들 최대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울러서 2027년까지 기업과 연구 또 정주 기능이 통합된 연구 실증 단지를 만들게 됩니다. 아울러서 영덕, 의성, 안동과 연결하는 역노화 연구 벨트를 만들어서 청송을 우리나라 역노화 산업 또 역노화 연구 기반의 테스트 베드 또 플랫폼 도시로 만드는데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최대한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그 청송군에서 우리가 이 역노화 산업이 최고 적지가 청송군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자연 생태가 잘 복원되어 있고 또한 우리 청송군 우리 사과를부터 시작해서 우수한 농산물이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가 이제는 신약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식품에 의해서 노화를 방지하고 역노화 시스템을 구축하는 시대입니다. 예를 들어서 청송 사과를 먹게 되면은 그 항암 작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세포가 새로 살아난다든지 이런 것으로 중점적으로 연구하는 산업화된 연구단지입니다. 예, 저희 청송군에서 말 그대로 하자면 웰니스, 우리가 한번 이 산업을 또 잘하게 되면 세계적인 석학들이 청송군을 또 집중할 것이고 가장 자연 환경과 친화적인 장소입니다. 그리고 또한 역노화 산업을 우리가 시행한 것은 청년들이 또 돌아오는 청송, 그리고 청년의 일자리, 또한 우리 연구단지가 조성됨으로 인해서 세계적인 석학들이 이곳을 다 집중할 것입니다. 앞으로 식품 산업에도 이제 젊어지는 산업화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고, 또한 우리 석학들이 AI를 통해서 우리가 연구의 결과를 발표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개회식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로비에 계신 분들 안으로 입장해 주시고요. 오늘 개회식은 개회식 앞에 기조연설이 먼저 있었습니다. 그 동안에 내빈 여러분들 도착하셔서 로비에서 인터뷰하시느라 조금 이제 시간이 이어졌고요. 지금부터 International Reverse Aging Summit 2025 역노화 현재와 미래 국제 역노화 포럼 개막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앞서 기조연설부터 개막식 아무래도 저녁까지 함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포럼은 세계적인 석학들과 함께 역노화에 대한 정의와 그리고 미래 방향을 논의하고 또 국내외 최신 연구와 산업 동향을 공유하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먼저 귀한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인사드릴 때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모셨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경상북도의회 박성만 의장님 모셨습니다. 이곳 청송군 윤경희 군수님 모셨습니다. 청송군의회 심상휴 의장님 모셨습니다. 또 대구가톨릭대학교 성한기 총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도의원님 두 분 함께 소개드리고 같이 박수를 청하겠습니다. 도의회 농수산위원회 신효광 위원장님과 임기진 의원님 두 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군 의원님들도 함께 소개드리고 같이 박수를 청하겠습니다. 윤영경 의원님, 권태준 의원님, 정미진 의원님, 조창걸 의원님, 황진수 의원님, 박신영 의원님 함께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만 오늘 일정상 추가 자막으로 소개를 이어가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우리 청송 관내 기관 단체장님들이십니다. 귀한 걸음 감사합니다. 그리고 협력업체에서 오신 분들이고요. 또 오늘 연사분들 발표해 주실 분들, 연사분들에 대한 세세한 직함은 기조연설 또는 각 세션별 발표 때 추가로 소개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빈 소개 이어진 분들을 포함해서 오늘 이 포럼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같이 박수로 인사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김학홍 행정부지사님의 개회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경북 행정부지사 김학홍입니다. 이철우 지사님을 대신해서 부대한 일정 때문에 제가 대신 왔다는 양해 말씀 올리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항노화는 말은 아시죠? 노화를 좀 지체시키는 또 어떻게 중단시키는 그런 거라면 역노화는 말 그대로 거꾸로 가릅니다. 우리 회춘이라는 말 들어보셨잖아요. 우리 50대, 60대를 20대, 30대로 만들 수도 있다는 그러한 어떤 꿈의 기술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엄청난 일을 논의하는 자리에 함께 되게 돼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박승만 도의회 의장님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신효광 도의회 농산위원장님, 또 임기진 도의원 두 분 다 청송 출신입니다. 우리 또 윤경희 군수님, 요즘 뭐 청송을 아주 액티브하게 이끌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심상유 군의장님과 우리 군의원 여러분께도 많은 분 오셨는데요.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 성한기 대가대 총장님은 실은 오전에 또 저하고 경주에서 행사도 같이 하셨는데 또 이 자리 뵙게 됐습니다. 다다익선이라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 또 문기에 오신 우리 아담 안테비 독일 막스 프랑크 소장님, 또 주정준 홍콩대 교수님, 또 많은 내외 석학들이 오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이번 행사를 중심 우리 남홍길 대가대 AI 역노화 연구원장님과 우리 연구원 관계자 여러분, 또 컨소시엄에 참여하는 우리 기업, 기관, 단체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달 10월 27일부터 11일 1일 경주에서 APEC 이런 거 알고 계시죠?
예, 다 알고 계시니까 뭐 대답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너무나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셔가지고 국제적 행사 아주 성공적으로 치렀다는 말씀을 드려서 이 자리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게 끝나고 나니까 우리 경북에 대한 호텔, 리조트 같은 문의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투자하겠다. 또 경제 관광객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청송이 우리 주왕산부터 해가지고요. 또 세계 지질공원, 또 뭐 청송사과도 유명하고 여러 가지 유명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청송도 이번 APEC 이후에 이런 걸 잘 연결하면은 우리 외국 관광객도 많이 올 것이고 또 투자로도 연결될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먹고 놀고 또 즐기려면 가장 중요한 게 건강이죠. 그 건강을 함께 연구하고 또 그걸 좀 심층 있게 다루겠다는 게 오늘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오기 전에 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옛날에는 농업국가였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 이후에 만든 게 키스트입니다. 또 한국산업기술원, 한국과학기술원, 연구원, 뭐 카이스트 이러한 기관들이 만들어졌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뭐 그 이전부터 이승만 대통령도 관심을 가졌는데요. 그 당시에는 잘 몰랐는데 그걸 만들어지고 또 ADD 한국국방연구원이 만들어지면서 70년대, 80년대를 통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농업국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산업국가, 또 첨단 산업국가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청송을 지금까지 말하면은 청송사과입니다. 농업도시라고 말할 텐데요. 저는 오늘 우리 대가대 우리 성한기 총장님이 오셨는데요. 대구 가톨릭대가 또 큰 결단을 해주셔가지고 이 청송의 AI 역노화 연구원이 입주하게 됩니다. 또 2027년까지 여기에 기업과 연구와 정주 기능이 통합된 연구단지를 저희들이 만들 계획으로 있고요. 또한 연구단지들 더 넘어서서 안동, 의성, 영덕과 연결하는 역노화 연구 벨트를 저희들 구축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게 계획대로 잘 되고 그러면은 청송이 그동안 농업도시 청송이 아니고 청송사과에서 더 벗어나서 청송사과도 유명하지만은 역노화 연구 테스트 베드, 역노화 산업의 중심 허브 플랫폼이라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50, 60년대 농업국가에서 70, 80년대 중화공업과 과학을 거쳐가지고 우리가 첨단 산업국가, 지금은 뭐 AI 강국이니 IT 강국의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으로 가는 계기가 저는 된다고 봅니다. 이 자리에 여러분이 함께 있다는 데서 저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그러한 사명의식을 가져주시면 하는 바람입니다. 조금 전 저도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했었습니다.
청송도 노령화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고령화 지역인데요. 이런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지역에서 가장 젊어지는 기술을 만들어 나가도록 우리 경상북도가 청송군과 또 대가대와 함께 지원도 하고 노력하겠다 했습니다. 그 꿈의 기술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경상북도 여러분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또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것입니다. 특히 함께 해주시는 우리 기업에서도 확신을 갖고 여기에 대한 과감한 투자가 있어야지, 큰 기업들은 다 과감한 투자를 거쳤습니다. 젠슨황이 우리 2000년대 초반에 용산 전자상가 와서 그 GPU를 팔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 다녔다는 거 아닙니까? 단순히 그 게임이 들어가는 그 게임 칩에 불과했던 GPU가 지금은 범용 연산 장치로 엄청난 AI 기업들이 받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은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김학홍 행정부지사님의 개회사 청해 들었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 서밋을 함께 주최해 주신 청송군 윤경희 군수님의 환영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역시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들어오면서 저도 군수 좀 꽤 오래 했습니다. 그 뭐 선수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실제는 하면 삼성 군수를 하고 연식을 따지자면 5성 군수입니다. 근데 오늘 카메라가 앞에 서본 지 오늘 광복 이후에는 청송군의 방송국 카메라 최고 많이 왔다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국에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김학홍 우리 부지사님 말씀 중에서 갑자기 생각난 게 있습니다. 이 벤자민 버튼의 시간이 거꾸로 가다 하는 아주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청송군에서 시행을 하고 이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대가대, 대한민국 생명공학에서는 우리 대가대가 대한민국 최고의 권위 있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중심에서 우리 청송군과 함께 특히 우리 경상북도에서 이철우 지사님이 야심찬 발표를 한 것이 바로 이 생명공학이고 또한 이 역노화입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 또 청송군이 또 중심이 되어서 이곳에서 연구단지가 생기고 또 유능한 석학들이 청송군을 방문하고 함께 연구를 하는 것은 청송의 큰 영광이자 우리 꿈의 미래입니다. 여러분, 우리 청송군에는 꿀떡의 영이라는 공장이 한 곳도 없습니다. 또한 허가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5년, 6년, 7년 전에 제가 청송군수를 다시 돌았을 때 청송군의 기업형 대지 돈사가 15곳이 허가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제가 3년 4개월 동안 재판을 해서 기업형 돼지농사를 다 허가를 취소시킨 적도 있습니다. 왜 했겠습니까? 우리 앞으로 청송은 이런 역노화 시스템의 연구단지와 또 청년들이 오는 청송을 만들어야 할 것이고, 또한 경상북도도 이제는 농촌 소멸지구라고 그냥 그냥 고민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소멸이 되지 않도록 또 지도를 하고 그 군을 시를 관리해 주는 것도 경상북도고 대한민국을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청송은 희망은 앞으로 청송에 가면은 이제는 젊어지고 미래의 꿈을 꿀 수 있고 그리고 아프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희망찬 프로젝트가 청송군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신나고 또한 청년들이 일자리가 생기고 또한 많은 젊은 인재들이 청송군을 방문하리라 생각합니다. 더더욱이 오늘 참 감사한 것은 우리 또 박성만 우리 도의 의장님, 저하고 참 도의원 동기입니다. 참 인고의 세월 끝에 참 고생 많이 하셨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컴백을 하고 훌륭하신 분이 되어서 너무나 보기 좋았고 반가웠습니다. 또 우리 성한기 우리 대가대 우리 총장님 오늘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청송에 이런 시스템화된 것을 다시 한번 잘 부탁을 드리고, 이제는 청송에 오면 젊어지고 또한 청송군이 전 대한민국을 전 세계를 다시 젊어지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는 연구단지가 생기는 것만 해도 우리 국민을 대표해서 군수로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모쪼록 이 자리가 더욱 빛나고 또한 세계적인 석학들이 또한 우리 또 특히 독일에서도 오시고 홍콩에서도 오셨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훌륭하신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방문하고 이 먼 곳 청송군까지 오시면 환영합니다. Welcome to 청송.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오늘 멋진 학회가 되고 또 연구의 기반이 되는 초석이 되는 자리가 되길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윤경희 청송 군수님의 환영사 청해들었습니다. 역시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번엔 경상북도의회 박성만 의장님께 축사를 먼저 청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성만입니다. 참 이 사시사철 소나무가 푸르고 맑은 공기가 자랑이고 이제는 21세기에 사람이 가장 가서 살고 싶은 곳, 이 청송에서 2025년 역노화 방지 국제 심포지엄 회의를 하게 된 것을 다시 한번 우리 260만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청송군의 윤경희 군수님, 심상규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원 여러분들, 그리고 특히나 KUCT의 경상북도에 5군데가 지정되는데 아마 도의회에서 신효광 의원하고 임기진 두 의원이 아마 미리 예견하고 예측했던 것 같아요. 경상북도 22개 시군에서 가장 선도적으로 우리 청송이 깃발을 꽂겠다라고 했던 것 같은데 두 분 도의원에게 그동안 노고에 대해서 고맙다는 말씀, 그리고 대가도 우리 성한기 총장님을 비롯한 대한민국의 석학 여러분들, 그리고 전 세계 유수 아담 테밋 안테비 주종준 이 유명하신 분들이 이 청송에 오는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맑고 깨끗하고 사람들의 심성도 가장 깨끗한 곳이 이 청송입니다. 두 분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이 청송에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첫 번째는 이게 신의 역린을 건드리지 않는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사람이 항노화되고 역노화되면 앞으로 출산 장려 정책은 천천히 가도 된다는 소리잖아요. 그런데 제발 우리나라 정치가 이 항노화 역노화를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멋있는 정치, 국민들이 봐도 걱정거리 없는 그런 정치인들이 있는데 와서 한번 같이 교감하는 자리였으면 어떨까. 우리 성한기 총장님 다음 국회에 가서 사람이 늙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공간 사회에서 국민들이 편하게 안정적으로 가는 것이, 그것이 역노화고 그것이 항노화다라고 한번 강변 한번 하시소. 그래야 대한민국이 제대로 갑니다. 어쨌든 이 뜻깊은 행사가 청송군에서 윤경희 군수님을 필두로 해서 대한민국에서 족적이 남는 에이징 청송이 되기를 다시 한번 기대하고 260만 도민과 함께 성공하는 청송, 기억하는 청송, 다시 돌아오는 청송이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경상북도의회 박성만 의장님의 축사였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축사 두 번째로 청송군의회 심상휴 의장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국제 역노화 포럼 개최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 청송을 찾아주신 우리 성한기 우리 대구 가톨릭대학교 총장님, 그리고 박상철 교수님을 비롯한 국내외 석학과 산업계 연구기관 관계자 여러분께 먼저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귀한 걸음해 주신 우리 김학홍 행정부지사님, 우리 남성만 우리 도의 의장님 참석에 감사를 드리고, 항상 바쁘게 청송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우리 윤경희 군수님과 신효광, 임기진 두 도의원님, 그리고 우리 윤영경 부의장을 비롯한 우리 동료 의원님들과 기관단체장님 참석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미 초고령 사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제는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얼마나 건강하고 품위 있게 살아갈 것인가를 우리 사회의 핵심 과제가 되었습니다. 역노화 연구와 기술은 젊어 보이기를 넘어 의료, 돌봄, 식품, 바이오, 헬스케어, 산업 전반의 혁신을 이끄는 새로운 중심 성장의 축이 될 것입니다. 청송은 예로부터 맑은 공기와 깨끗한 자연이 어우러진 치유와 힐링의 고장입니다. 여기에 AI 기반 역노화 연구와 산업 생태계가 결합된다면 청송은 머무를수록 젊어지는 도시로 도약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오늘 진행되는 청송 AI 역노화 컨소시엄 조인은 그 중요한 첫 걸음입니다. 청송군 의회도 제도와 예산 속에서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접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재 양성, 혁신 기술 개발, 관련 산업 유치와 규제 정비에 이르기까지 국민의 건강한 삶과 지역의 미래 먹거리를 함께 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과 내일의 논의가 청송을 넘어 대한민국 역노화 산업 발전에 중요한 이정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국제 역노화 포럼 개최를 축하드리며 청송에서의 시간이 여러분께 힐링과 영감을 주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청송군의회 심상휴 의장님의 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축사 마지막으로 본 서밋을 주관해 주시는 우리 대구가톨릭대학교 성한기 총장님의 말씀을 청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세계 각지에서 역노화 과학과 AI 기술 발전을 위해 힘쓰고 계신 석학 여러분, 오늘 청송국제역노화 포럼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번 행사가 성공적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아낌없이 보내주신 경상북도 이철우 지사님, 그리고 김학홍 부지사님, 박성만 도의회 의장님, 또 청송군의 미래를 이끌어가고 계신 윤경희 군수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또한 먼 길을 마다하지 않으시고 참석해 주신 아담 안테비 박사님, 주종준 박사님 등 세계적 석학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아울러 이번 포럼을 기획하고 이끌어 주신 남홍길 대구가톨릭대학교 AI 역노화 연구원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리며 현장에서 혁신을 실현하고 계신 기업 관계자 여러분께도 각별한 인사를 드립니다. 기업과 기관이 축적해온 전문성과 경험이 역노화 산업의 발전을 뒷받침하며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여는 중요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AI와 역노화 연구가 결합하여 완전히 새로운 산업이 열리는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AI 기술은 연구 환경의 문턱을 크게 낮추고 지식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확장함으로써 지역과 도시, 연구실과 산업 현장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청송과 같은 지역에서도 세계적 수준의 연구와 산업이 가능하다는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포럼은 AI 기반 역노화 산업의 글로벌 도약을 선언하고 청송 중심의 지역 혁신을 세계로 확장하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대구가톨릭대학교는 격동의 시대적 흐름 속에서 지역대학으로서의 책무를 성실히 수행하고자 합니다. AI 역노화 연구원을 중심으로 경상북도와 청송군, 기업들과의 협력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으며 AI 기반 분석, 기능성 물질 연구, 품질 관리, 시제품 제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산업적 활용 가능성을 모색해 가겠습니다. 또한 지산학의 강력한 연대만이 지역과 지역산업 그리고 지역대학을 살릴 수 있다는 소명의식으로 지역 인재 양성과 기업 맞춤형 교육 기반을 마련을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며 청년들이 지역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여건 조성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역노화 연구와 산업의 발전을 한층 더 견인할 것이라 믿습니다. 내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포럼이 여러분 모두에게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대구가톨릭대학교 성한기 총장님의 말씀 이어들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 외에도 말씀을 청해드릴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만 한 분 한 분 다 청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조인식 좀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 무대 위를 정리하고 나서 AI 역노화 컨소시엄 조인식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다 하셨으면 서명 협약서 들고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됩니다. 카메라 보시고 일단 정면 보시고 오늘 이제 언론사가 굉장히 많이 오셔서 시선을 왼쪽으로 살짝 돌려주십시오. 왼쪽 한번 봐주시고 다시 오른쪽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오른쪽 시선 처리 좀 해주시고 네, 정면 보시고 여러분 박수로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협약서는 저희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은 천천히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계 정상들이 앉았던 자리도 구경하고 중요한 내용들을 오갔던 그 회의 장소를 볼 수 있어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경주에 살고 있는 지 6년째인데 정말 아름다운 도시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APEC을 계기로 전 세계에 경주가 알려지면서 관광산업이나 여러 가지 많은 발전이 이루어질 거라고 기대됩니다.
저희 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2학년인데 뜻깊은 장소에 오고 싶어서 찾게 됐습니다. 뉴스에서 봤을 때는 조금 건물이 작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안에 들어와서 실제로 보니까 정말 잘 갖춰져 있고 전 세계에 이제 K-팝이나 그런 문화적으로 많이 알려지고 있는 곳인데 특히 이 경주에서 더 한국의 그런 멋을 많이 전 세계인들이 알려졌으면 좋겠고 그렇게 해서 이제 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과학 분야나 최첨단 그런 기술 분야에서도 같이 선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대한민국에 이뤄졌으면 좋겠습니다.
있어 보이소 보이소 TV와.